키즈 꿈나무 유튜브 채널 영일티비가 보다 나은 영상 제작을 위하여 촬영 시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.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사진 촬영을 하는 것처럼 세로가 아닌 가로로 촬영해야 합니다. 대부분의 핸드폰 카메라가 확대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지만 확대를 하게 되면 화질이 깨질 수 있어 확대보다는 가까이 다가가서 찍는 것이 좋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진우라고.
앞뒤 대사가 끊기지 않기 위해서 액션과 컷 전후로 삼 초만 세어주시기 바랍니다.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꼭 삼각대를 이용해 주십시오. 보는 사람들이 답답함을 느낄 수 있으니 머리 위에 공간을 조금 두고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